오늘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Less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이 less라는 뜻은 더 작아지다, 더 낮아지다, 즉 섬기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내가 주인공이 되는 그러한 꿈을 꾸면서 살아가죠. 그래서 예전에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떤 노래냐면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그런 노래가 있죠. 주인공이 되어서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러한 시선과 그러한 칭찬을 내가 받는다라고 생각해도 온몸에 여러분들 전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 혹시 배우 임현식 씨 아시나요? 임현식 씨. 옛날에 순돌이 아빠로 나오신 분인데, 예. 그분이 사십칠 년간 조연 배우로 이렇게 역할을 해오면서 어, 국민들을 즐겁게 만들어주셨죠. 근데 그 임현식 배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나의 삶은 어쩌면 주연보다도 조연일지도 모른다. 공부하면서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 그런 노력 가운데 기회를 잡을 수도 있고 기회를 잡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노력하는 것으로 내 인생은 즐겁다라는 말을, 어, 그 배우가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굳이요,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어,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인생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주연 같은 조연으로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다면 바로 그것이 천국을 이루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인가요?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그렇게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는 예수님보다 먼저 육 개월 먼저 태어난 그러한 사람이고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푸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 세례 요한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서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께 몰려들었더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아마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있었나 봐요. 그러면서 세례 요한에게 아, 세례 요한 랍비여, 스승님, 저 많은 사람들이 선생님을 따르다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불안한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죠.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이 하나님께 부여받은 그 사명이 무엇인지 누구보다도 명확하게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제자들을 향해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며 나는 오히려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십구 절 말씀에서 세례 요한은 자신은 신부를 맞이하러 오는 신랑을 기다리는 친구며 신랑이 오는 소리를 듣고 기뻐하는 친구처럼 자신의 기쁨이 이제 이루어졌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서 그는 이렇게 이 유명한 이야기를 하죠. 어떤 이야기요? 오늘 본문 삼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어떻게 되어야 한다고요?
세하.
나는 쇠하여, 쇠하여져야 한다. 나는 점점 더 없어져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남겼습니다.
네.
지난 수요일에 저는 시흥에 있는 예신교회에서 수요 예배 설교를 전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년 동안 제가 저 나름대로 안식년을 갖느라 어, 예배, 예배 가운데 제가 설교 가운데 이렇게 제대로 서지 못했었는데요. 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부터 큰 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생겼다라는 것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는지 모릅니다. 물론 우리 주께맡긴교회 개척 감사 예배도 있었고, 어, 여러 가지로 바쁜 와중이었지만 그래도 큰 교회에서 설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긴장과 함께, 어, 두려움이 없을 수가 없었, 없었죠. 저는 사실 제가 설교 원고를 써놓고도 잘 외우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laughs> 예, 거의 이렇게 지금도 그렇잖아요. 거의 보고 읽는 그러한 수준이죠. 그래서 그게 저에게 얼마나 큰 스트레스를 주는지 몰라요. 예, 동영상을 보면, 어, 동영상에 나오는 목사님들이 설교 원고를 안 보고도 얼마나 이렇게 성도들과 눈을 맞춰가면서 인자한 웃음을 지으면서 부드럽게 얘기하는지 항상 저는 그것을 아, 너무 부럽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아무튼 제가 예신교회 수요 예배 설교 부탁을 받았을 때 하겠다라고 이렇게 선뜻 수락을 했지만 나중에는 그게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몰라요. 아, 또 가서 이렇게 설교 말씀 보면서 읽으면 어떡하지? 라는 그러한 후회가 막 밀려왔어요. 그래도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까 어떡합니까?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준비했는데 외우고 또, 어? 하면서 말씀을 준비했는데 결국 가서 읽으면서 설교 원고를 보면서 읽으면서 그렇게, 어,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엄청난 스트레스 가운데 설교 원고를, 어, 외우려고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유목사, 너 지금 누구를 위해서 설교하려고 하는 거니? 내가 설교를 잘해서 예신교회 성도들에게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는 거니?
내가 설교를 잘하는 목사라고 칭찬과 인정을 받고자 네가 지금 설교 강단에 서 있는 거니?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저에게 마음 가운데 주셨습니다. 어떤 말씀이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할 것이다 라는 그 마음의 그 말씀을 제 마음 가운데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껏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야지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강대상 앞에 섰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속마음으로는요, 사람들이 나를 잘하는, 설교 잘하는 목사라고 평가하게 될까? 아니면 시원찮은 목사라고 평가할까? 그러한 것에 제 마음이, 제 관심이 더 많이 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자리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평가를 받는 그러한 자리인가요? 여러분들은 이 시간 저를 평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것입니까? 사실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리에 앉아서 수많은 목사님들을 평가했거든요. 네, 잘못된 일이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요, 큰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은 성공한 목사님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개척교회라든지 작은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은 실패한 목사님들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사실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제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유목사, 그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야. 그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라 바로 내 자리란다. 내가 설교를 잘한다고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으면 그게 내가 주인공이지 내가 주인공이겠냐? 내가 설교를 잘했건 못했건 결국 사람들의 마음속에 마지막까지 남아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지 내 모습이 마지막까지 사람들 마음 가운데 남아있으면 안 돼라는 그러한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제 마음속에 든 이 생각이 하나님이 저를 깨닫게 하시려고 제 마음 가운데 주신 그러한 생각인지, 아니면 제가 스스로 저를 방어하기 위해서 스스로 하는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그 고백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분을 드러내고 높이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서 그분만을 찬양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것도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분이 내 인생을 책임지고 계십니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배우 임현식 씨의 말처럼 조연이어도 조연이어, 조연으로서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인생이 행복하고 즐겁다면 그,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천국이 될 것이고, 그 안에서 우리는 천국을 누리면서 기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물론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설교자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매일매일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를 이 자리에 부르신 목적이고 바로 저의 사명임을 저는 굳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없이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사역을 두고 한 이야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 땅에서 사역하시던 그 삼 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오로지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 예수님은 집중하셨던 것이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그 일에 예수님은 집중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앞에 서 있는 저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 보내신 그러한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을 보내주시고 불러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자리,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을 뭐라고 불러요? 에클레시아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에클레시아가 뭡니까? 바로 교회라는 뜻입니다. 교회란 이 건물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죠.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란 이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불러 받음을 바-, 사-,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을 바로 교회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머리는 누구십니까? 그 교회의 머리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몸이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주연 같은 조연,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주인공은 자신이라고 이렇게 외치고 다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 외치고 다니는 거라고요? 내 인생의 주인은 나, 내가 아닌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 되신다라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외치며 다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을 보면요, 이것이 너무 억울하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어떻게 한 번 태어난 인생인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어렵게 태어난 인생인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 왜 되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들을 살리셨다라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로 죽을 뻔했던 저희들을 살려주신 것이 아니라 어떠한 저희들을 살려주셨다고요? 이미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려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서는 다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살리셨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을 어떻게 살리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그 십자가로 우리를 예수님과 한 몸으로 엮어주셔서 하나님이 이미 죽었던 우리들을 살려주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흥해야 되는 이유이고 우리가 쇠해야 되는 그러한 이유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이러한 이유라면 정말 조연으로서 제 인생을 얼마든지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훌륭한, 말씀을 잘 전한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훌륭한 일이죠. 양떼를 돌보는 목자들도 양들에게 좋은 꼴을 먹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 희생과 노력이 뒤따라야 하죠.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지내면서요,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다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모세나 엘리야처럼 사람들에게 기적을 보여준 것이 아니었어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그 광야에서 전하면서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한 그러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러했기 때문에 그 세례 요한을 따르는 많은 제자들이 생겨났고요. 사람들이 몰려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은 혹시나 그가 그리스도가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서 보았듯이 그는 결코 주인공의 삶을 살고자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조연의 삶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것을 그는 분명히 깨닫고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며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처럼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는 모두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부이자 신랑의 친구로서 신부, 신랑이 오실 것을 준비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그때까지 광야와도 같은 그 길을, 험난한 길을 걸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 길이 좁은 길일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우리는 그 길을 걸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인공이 아닌 조연의 길일지라도 그 길을 최선을 다해서 걸어갈 때 그 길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그 길 가운데 천국을 이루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인공 같은 조연으로서 하나님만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